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배나티비 오늘 장원재 박사님 모시고 현재 북한 현황, 최근 뉴스들 관련해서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첫 번째 꼭지입니다. 북한의 미사일 실험 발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미사일은 고체 연료를 사용했다고 하고 화성포 18형이라는 이름이라고 합니다. 북한이 계속 미사일을 발사하는데 이에 대해서 박사님의 생각은 좀 어떠신지요?
우선 그 고체 연료가 뭐냐, 이게 어떤 의미냐를 알아야 되겠죠. 그 전까지는 액체 연료를 주입을 해요.
네.
그러면은 연료를 주입하려고 뭐 주입 차량이 이동한다든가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럼 위성사진으로 얘네가 어디서 미사일을 쏠 준비를 하는구나를 알 수가 있죠.
아,
근데 고체는 그런 거를 포착하기가 조금 더 어려워졌어요.
더 위험해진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우리가 너희들 눈을 속여서 기습적으로 쏠 수 있다. 그러니까 무섭지 하고 협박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소용이 없어요.
왜요?
왜 소용이 없느냐? 북한이 지금 금년에 미사일 몇 번 쐈죠?
수없이 쐈죠?
수없이 쐈죠?
<laughs> 네.
기억도 안 나요.
예.
예전에 북한이 처음에 우리가 핵을 개발하겠다 말만 해도 전 세계가 화들짝 놀라고 잠깐만 니들 기다려봐.
떠들썩했죠.
그게 이제 장보경이 태어날 무렵인 94년 요때.
네.
그때는 전 세계가 달려들어서 잠깐만 기다려봐. 우리가 뭐 경수로 지어줄게. 니들 필요한 중유도 우리가 대줄게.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핵 개발이 훨씬 진전됐는데도 불구하고 전 세계가 별 반응을 안 해요.
이제 약발이 떨어졌죠.
약발이 떨어졌어요.
네.
약발이 떨어진 이유는 뭐냐? 첫 번째는 북한이 기댈 수 있는 게 민주국가들의 여론이에요. 자유민주국가에서는 대통령이 종신임기가 아니고 4년마다 5년마다 선거를 하니까 여론이 나빠지면 대통령이 그 여론에 아무래도 좀 끌려가게 되는 그런 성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월남전도 미국이 대통령 임기 종신제였으면 끝까지 갔죠. 그리고 미국이 전력을 다해서 맞붙었다. 그러면은 미국을 못 이겼을 거예요. 그런데 미국 내에 반전 여론이 워낙 거세지다 보니까 대통령이 그 여론을 거스르지를 못했던 거잖아요. 그런데 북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도 많이 쏘다 보니까 전문가들은 여전히 경계를 하고 걱정을 하지만 대중들은, 일반 국민들은 뭐 또 쐈나 보다. 별로 위기 조장이 안 되는 거죠.
위기감이 많이 떨어지는 거죠. 왜냐면 계속 일어나는 일이니까.
그러니까 그런데다가 북한으로서는 저 미사일 비용, 발사 비용 만만치 않을 거예요. 저걸 어디까지 감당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금년 들어서 특히 또 윤 정부 들어서 발사 횟수가 갑자기 늘어난 것은 우리에게 좀 대화를 하고 싶다라는 신호일 수도 있고.
대화를 하고 싶다라기보다는 나 돈 없으니까 돈 좀 달라, 쌀 좀 달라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대화의 목적이 돈 달라 쌀 달라니까. 그래서 지금 북한의 미사일 발사를 보면 저 내부적으로도 뭔가 미사일을 쏘지 않으면 안 되는 사정이 있는 게 아닌가. 예를 들어 뭐 군부 강경파와 김정은의 생각이 좀 다를 수도 있고, 아니 이렇게까지 했는데 왜 우리한테 차려지는 거, 우리 쪽으로 들어오는 이득이 없느냐.
오늘 이득이 없냐?
그러면 점점 더 센 걸 해보자. 고체연료 이런 걸 해보자. 계속 뭐 자주 쏴보자. 그러니까 이제 일본에서는 요번에 북해도의 주민들 다 대피하라고 경보도 울리고 그랬죠. 그랬는데 뭐 대한민국에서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별 동요가 없어요. 그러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실제로 핵미사일을 쏘는 건데, 이렇게 되면 적어도 김정은은 죽습니다.
세계 3차 대전 아닌가요?
세계 3차 대전 이전에 김정은이 죽어요. 그러니까 김정은은 뭐 전 세계가 아무리 잘 살게 되더라도 자기 죽으면 그걸 못 견디는 위인이니까 실제로 핵무기를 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더 결정적인 문제가 있어요. 북한이 핵실험을 할 때마다 관측이 되는 거지만 정교함이 떨어져요.
오,
그러니까 목표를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느냐, 이 자신이 없을 거예요. 만약에 실전으로 핵무기를 쐈는데, 실제로 쐈는데 이게 오발 사고가 나서 북한 내부에서 터져버린다. 이렇게 되면 뒷수습이 안 되죠. 그런데 북한의 핵무기, 과연 북한 내부에서 그만한 자신감이 있는지 정말로 의문입니다. 또 하나는 미국이 거의 이제 실전 배치를 하고 있는 전기 교란 장치가 있어요. 전기 교란 폭탄.
네.
예를 들어 전쟁이 났다. 그럼 미국은 이 폭탄을 하나 터뜨립니다. 북한에 있는 모든 전자기기, 전기기기가 마비가 돼요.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통신병이 전화를 할 수가 없고, 네, 쪽지를 가지고 뛰어가야 됩니다.
엄청난 혼란이겠는데요?
그런데 만약 전기폭탄이, 이 전자방해폭탄이 핵무기를 교란하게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쓸모가 없어지는 건가요? 아니면?
그러니까 북한 내부에서 폭발할 수도 있는 거예요. 탐지를 일찍 하면. 그러니까 미국의 기술이 어느 정도 정교하게 발전했는지를 북한은 모르기 때문에 쉽게 실전에서 핵무기를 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북한으로서는 지금 여러 가지 진퇴양난에 빠진 게 아닌가. 김정은으로서는 이렇게 하면 뭐가 들어오겠지. 안 들어와요. 그러면 도발의 강도를 높여야죠. 자주 쏴요. 그랬는데도 뭔가 반응이 없어요. 고체 연료로, 그러니까 협박의 강도를 훨씬 높였어요. 그랬는데도 대한민국 국민들은 별 반응이 없어요. 그러면 얼마나 초조할까.
그 다음에 무슨 수를 쓸 수 있을까요?
상당히 그러니까 지금 북한은 쓸 수 있는 카드 자체가 점점 더 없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패라는 거는 내가 손에 든 패가 많고 상대가 내가 무슨 패를 들었을지 몰랐을 때 협상력이 커지는 거지, 지금은 패를 거의 다 까는 거나 마찬가지고, 그리고 뭐 여론, 아니 서방이나 미국 여론이 안 좋은 걸 넘어서서 아예 무관심해요.
안 좋죠.
이제 또 쐈나 보다. 그러면은 거의 지금 끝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악플보다 무플이 더 무섭다는 말도 있긴 한데요. 그런데 이번 미사일은 일본 홋카이도가 목표물이었다. 일본까지 미사일을 보낼 자신들이 어떤 힘, 기술력이 있다. 미국까지 미사일을 쏠 수 있는 그날이 멀지 않았다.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쏘는 게 단순히 대한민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물론 그전에도 그랬지만 더더욱 일본, 중국 주변 국가들이 더 신경 쓰고 같이 조심해야 하는 그런 순간이 아닌가 싶은데요.
만약 그런 의도였다면은 이거는 더더구나 김정은의 실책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중국이 대만 해협에 뭐 군함을 보내네 봉쇄를 하네 여러 가지 얘기를 하잖아요. 실제로 대한민국은 그 해협이 봉쇄가 되면 석유를 수입한다든가 물건을 수출한다든가 해상로가 막히는 거기 때문에 타격이 막대하죠. 그러나 그 이전에 또 다른 근본적인 문제가 있어요. 만약 중국이 정말로 대만을 침공하겠다. 그러면 북한이 군사도발할 확률이 거의 100%입니다. 그러니까 군사평론가들은 <laughs> 연평도 때보다는 좀 크고 전면전보다는 좀 덜한 규모의 군사적 도발을 할 것이다. 왜? 주한미군을 한반도에 묶어놔야 되니까. 타이완까지 못 오게 해야 되니까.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중국이 정말 돈을 많이 쓴다면 러시아군의 북해도 상륙도 기도해 볼 수 있다라는 예측도 있어요. 지금 러시아하고 일본하고는 이제 쿠릴 열도의 그 북방선 문제라는 게 있죠. 지금은 러시아 령으로 돼 있는데 60년대에 일본 소련 수교회담을 하면서 두 개는 일본에 주고 세 개는 소련이 갖는다였나. 두 개를 소련이 갖고 세 개를 일본한테 준다고 그랬나. 소련이 거기까지는 제안했는데 일본이 거부했어요.
네.
아니다. 일본은 그 북방 5개 섬을 다 가져야 한다. 다 갖지 않으면 그거는 의미가 없다.
의미가 없다.
그래서 거기도 이제 북해도 바로 옆이죠. 거기도 이제 일본 입장에서는 영토 분쟁 지역인데 북한이 이렇게 도발을 해버리면 군사적으로는 한미일의 그 동맹 체계가 상당히 강고해질 수 있다. 나아가 한미일 대만까지를 엮는 군사적 동맹 체제가 상당히 강고해질 수 있는데 이것도 아까 말한 국민 여론의 영향을 받는 면이 있거든요. 그러면 북한이 저런 식으로 도발한다. 일본 입장에서는 아, 군사적 동맹이 정말 필요하구나. 여론은 한미일 대만의 사자 동맹 쪽으로 아주 급격하게 기우는 거예요. 그러면 미사일 한 방 쏴서 미사일 쏘는 돈은 돈대로 날려. 여론은 여론대로 북한에 대해서 나빠져. 뭐 한국 국민은 별로 위협감도 안 느끼고 신경도 안 써.
관심도 없고.
그러면은 미사일을 계속 쏠 텐데 문제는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여태까지 윤석열 정부 들어서 북한이 쏜 미사일 그 비용만 절약해도 옥수수 기준에서 6개월 정도 북한 주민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실을 북한 주민이 알게 되면 이거 김정은으로서는 또 견디기 어려운 일이 생기겠죠.
마무리 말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지금 김정은은 그런 면에서 줄타기를 하고 있는데 줄 한 중간에서 중심 잡는 봉을 놓친 것과 같다. 앞으로도 갈 수 없고 뒤로도 갈 수 없고 북한의 군부 강경파는 자기들 입장만 생각해서 뭐라 그러고 식량은 거의 떨어져 가고 국제사회는 자기가 기대했던 일체의 반응을 보여주지 않고 있고 모든 것이 본인에게 불리하게 돌아간다는 것을 모르지 않을 겁니다. 김정은에게 딱 하나 남은 선택지가 있죠.
뭔가요?
탈북하는 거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앞으로 박사님께 또 북한의 현황과 뉴스에 대해서 한 말씀 들어보는 시간 앞으로도 가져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